콜드플레이 오를 하고 사실 어, 주혁이형 저 없이 정말 승승장구 하시더라고요 <laughs> 처음에는 주혁이형 어, 주혁이형은 뭐나 없으면 에휴, 조금 있으면 떨어지겠네 <laughs> 농담이고요 그냥 걱정은 서로 많이 하고 있었는데 형은 저 걱정 많이 했어요? 떨어져 있었을 때 어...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저희가 슈퍼 밴드 나오고 팀이 와야 될뻔 됐어요 이렇게 이랬었는데 <laughs> 장난이 예 <laughs> 네, 장난이고 어 확실히 이렇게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처음에 걱정도 되게 많이 했어요 우리가 합이 잘안 맞으면 어떡하지 예 네, 금요일보다는 훨씬 낫네요 <laughs> 오늘이 훨씬 낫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쵸>? 예아 <laughs> 제가 주혁이 형 표정 말투를 보면 어떤 상태인지 잘 알고 있거든요. 지금 상당히 극도로 긴장하고 있는 상태예요. 사실 오늘 오, 오늘은 정말 카메라가 정말 많네요. 주혁이 형이 오, 나 오디션 프로그램도 나갔다 왔고 그래서 이제 뭐 카메라 무섭지 않아? 이런데 오늘은 카메라가 많아서 좀 <laughs> 긴장을 하고. 많이 찍으세요. <laughs> 아, 네 확실히. 앞에 연출 자체가 오디션처럼 이렇게 하니까 네. 첫 곡이 너무 많이 떨렸던 거 같아요 네. 나 이제 저 노래 들으면 좀 약간 설레요 <laughs> 도랑도랑땅땅 도랑, 막 이렇게 나오는 거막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 진짜 재밌게 봤, 봤었는데 저희 슈퍼밴드 말고 원래 알고 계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나요? 어, 네, 좀 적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슈퍼밴드 나오기 전에 되게 유튜브를 많이 하고 있었어요. 유튜브 저희 말로 그냥 자칭 소통왕인데 여러 컨텐츠를 하고 있었거든요. 뭐 커버곡도 하고 뭐 브이로그도 다녀오고 혹시 뭐 추천해 주실만한 컨텐츠 같은 거 있나요, 여러분들? 먹방? 먹방 금일보다 낫다니까 키드백이 무잖아. 그때는 어땠냐면요. 저 추천해 주실 거 있으세요, 그러면? 그래서 저희끼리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랬는데 먹방 괜찮은 것 같아요. 자신 있습니다. <laughs> 작업실 비하인드 ASMR. 일단 작업실을 치워야 되겠네요. <laughs> 그거 하려면어떠 어떤 거요? ASMR. ASMR. 오, 오늘 오늘 좋다. <laughs> 편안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셨던 뭐 먹방. ASMR 뭐 이런 거 이렇게 <laughs> ASMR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번 저희가 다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저희가 유튜브에서 되게 반응이 좋았었던 곡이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라디오에드의 하이엔드라이라는곡 들려드리겠습니다. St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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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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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a way I bet you think that pretty clever, don't you, boy? Cycle, watching all the ground beneath your you drop. You care yourself for recognition. Care yourself to never ever stop. You broke another mirror. You're turning into something new. If I wish you could still girl, make love, time won't wait. When you think you've got the world, oh. Best in match but it's gone